아니, 쏨뱅이, 쏨뱅이. 힘을 너무 안 쓰는데. 어, 북벌이다.
북발이죠. 오! 떨쳐 될까?
아?
들어피라, 들어피라. 들어봉, 들어봉. 오케이, 한번 보여주고.
어,
오, 크다. 아, 들어보자.
사이즈 얼마 되나?
삼십 중반.
여.
Good. 자, 채비는, 자, 기둥줄. 자, 기둥줄, 외수질 기둥줄 준비하시고, 추는 기본적으로 삼십 호, 기본적으로 삼십 호 넣어주시고, 물이 좀 빠를 때는 사십 호 쓰시면 됩니다. 자, 자, 기둥줄이랑 원줄이랑 잘 묶어주시고, 자, 그리고 바늘은 주로 농어 바늘 십육 호에서 십팔 호, 이십 호까지, 예, 세이코 바늘은 십팔 호에서 이십 호 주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물이 안 갈 때는 목줄을 짧게, 물이 빠를 때는 목줄을 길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물이 안 가니까 저는 한 사십, 오십 정도만 목줄을 줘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어, 외수질 채비는 끝! 간단하죠? 예. 자, 이제 지렁이만 달고 내리면 됩니다. 자, 지렁이는 굵은 놈 한 마리, 어, 적당히 굵은 놈 두 마리, 뭐 세 마리 끼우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네, 입으로 통과해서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입으로 통과해서 하나, 자, 지렁이 입으로 통과해서 둘, 이렇게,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짠. 자, 여기 어탄기 보시면 이렇게 어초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초에 보면 고기 많이 찍히죠. 자, 어초를 넘어가면서 한 낚시라서 미끌림이 심할 수밖에 없어요.
걸리거나 물거나. 자, 인공어초가 올라오기 시작했죠. 자, 그럼 인공어초를 지나서 이제 물의 흐름 따라, 바람의 흐름 따라 배를 흘리면서 낚시를 할 겁니다. 자, 다시 바닥에서 어초가 나오죠. 자, 인공어초 또는 저희 바닥이 험한 자연덕에서 하는 낚시라서 미끌림이 아무래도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미끌림이 생기면 그냥 채비 과감하게 뜯어내시고 새로 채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준비가 되면은 이렇게 바로 내리시면 됩니다. 최대한 빠르게 바닥을 찍으시고, 바닥을 찍고 한 바퀴나 두 바퀴 감아준 상태로 스테이. 자, 다시 한번 바닥 체크, 한 바퀴 감아주고 스테이. 어초가 걸리기 시작하니까 쭉 감아주고 다시 바닥 체크, 감아주고 스테이. 자, 바닥 지형이 험하기 때문에 계속 바닥을 확인해 주셔야 돼요. 특히나 인공어초 같은 경우는 아, 미끌림이 심하기 때문에 계속 바닥을 체크해 주시면서 낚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오우 쉣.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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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이, 바닥이 너무 험하네. 오, 오, 흘려줘. 오케이. 아, 오, 어초 안에 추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초 안에.
아, 걸리면 터트려 주면 됩니다. 예, 걸리면 빠르게 터트려 주고 다시 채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풀려고 해도 안 풀립니다. 어초라서. 방금 입질 왔죠? 입질 왔죠? 입질 오죠? 와, 아, 가져가질 않네요. 가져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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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와, 가져가질 않네요. 가져가질 않아. 아, 다 따먹었죠? 미끼 다 따먹었죠? 다시 한 번 더. 자, 미끼는 지렁이를 쓰셔도 되고, 요런 웜 종류, 요런 웜 종류를 끼워서 낚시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음, 요거 좀 좋아 보이네요. 우와, 찬다, 찬다.
너무 많이 차는데? 어, 맞다, 맞다, 맞다.
찬다, 찬다. 오.
너무 풀었다.
한번 쳐.
오, 북발이 맞나? 너무 많이 차는데? 맞겠지? 와, 너무다, 너무다, 너무다.
우와, 너무다. 야야야.
어짜. 우와. 이, 예.
야야야,
아, 아, 아.
어, 너무.
준호야, 뜰채. 영상, 영상 빨리 찍어. 영상 안 찍노? 저 있네. 영상 안 찍노? 내가, 내가 알아서 할게. <laughs> 야, 왔다. 뭐지, 근데? 낭태인가?
낭태인가? 하면 힘을 안 쓰는 느낌인데.
어, 힘을 안 차는 갑자기.
오, 북발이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 나이스.
광어인가? 한 번씩 치는 거 가, 광, 광어인갑다.
광어 맞다. 광어. 가만 가만.
우와, 갸프, 갸프도 챙겨봐라, 갸프. 광어다, 광어다, 광어다. 광어인갑다, 광어. 갸프, 큰 갸프, 큰 갸프. 가오리다, 아, 가오리다. 가오리다, 가오리. 아이, 한 가오리다. 예. 이야, 자, 그 갸프, 갸프, 갸프 있어야 된다. 잠깐만. 와, 일단 올리자. 우와.
비쌉니다.
어, 이 비상기가. 우와, 꼬리, 꼬리 조심, 꼬리 조심.
이게 나도 처음 봐.
우와. 이야, 축하합니다. 와.
이야, 처음 봐라, 씨.
우와. 겁난다.
너무 위로 찬다.
어. 자, 오이.
농어, 농어.
자.
사실 몰라요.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어요.
농어치곤 약한데.
농어 같아. 위로 차는 것 같은데.
북발이.
어?
북발이, 북발이. 북발이. 자, 어이, 다 잡아불어. 다 잡아불어. 왔죠? 근데 안 털지 왜? 원래 안 트나?
털어요, 털어요.
이상하다, 안 튼다. 털질 않는데. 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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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다. 든다, 든다, 완전 든다.
아, 나 눈 좀 작게. 별로 가.
털죠, 털죠. 어, 털죠, 털죠. 북발인갑다.
우와, 많이 차는데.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왔다.
<laughs> 성게다.
아, 옆구리 걸렸어. 아, 됐다. 아이, 옆구리 걸렸어. 아, 성대 옆구리야. 왔죠?
아, 아, 빨리 더 있어.
썸 뭐? <laughs> 지금까지 안 도. <laughs> 잠깐 그러죠.
이름이 달았어요.
아, 나, 나 홍무씨. 홍무씨 빠르지? <laughs>
바로. 어,
어, 걸렸다. 아. 잠깐만.
예.
잠깐만, 이 빼고 하자.
아, 쌈싸.
쌍썸.
하나, 둘, 셋. 오케이.
와, 꼬막으로 잡았어.
어, 꼬마. <laughs> 어때? 괜찮지? <laughs> 오, 내 거 왔다, 내 거 왔다.
챔질해, 챔질해야 돼. 챔질.
그 스풀을 좀 풀어, 풀어놓고 챔질을 해야 돼.
드랙, 드랙 풀고 챔질해.
드랙, 드랙 풀어놓고.
오케이, 오케이.
드랙 좀 풀어놔야 돼요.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오, 오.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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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물채, 뜰채, 뜰채. 아, 근데 가볍다, 가볍다, 가볍다. 아니다.
아, 아, 떼실 필요 없어, 떼실 필요 없어.
가볍다, 가볍다, 가볍다. 오씨, 물 빨리 뻔했다.
크다.
어, 제법 크다. 와.
삼십오에서 사십 되겠다.
어. 아니, 아니, <laughs> 가볍다. 아, 쏨, 쏨, 쏨. 쏨, 쏨. 아이.
광어 아니에요, 광어.
어, 삑삑하니까 보네.
오, 오.
아,
광어 아니에요, 광어.
어, 든다, 든다, 든다.
아니요, 강원.
오, 뜰채 돼야지, 뜰채 돼야지.
자, 뜰채 대야겠다.
자, 카메라 가리지 마, 카메라 가리지 마, 카메라 가리지 마. 아, 미끼도 없이 하고 있었네. 오, 오, 찬다, 찬다. 오. 아, 낭태. 아, 낭태다.
너무
오, 뜰채, 뜰채.
어, 쏨뱅인데. 쏨뱅이는 아닌가 보다.
쏨뱅이 느낌이야?
너무 많이 차는데, 쏨뱅이.
아, 쏨뱅이 아니다.
쏨뱅이 지금 없어요.
오, 뭐야?
뭐, 뭐, 나, 아?
낭태죠? 아, 이거 작은 낭태인데.
안 돼?
아, 낭태 작다. 손 조심해라, 손 조심해라. 손 조심해라.
아씨.
속았어. 온다.
옆구리 끼는, 옆구리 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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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발이. 아, 노래미다. 아, <laughs> 노래미야.
그러면 그렇게 치지. 아싸, 해골이 생겼다.
아, 노래미야. 북발인 줄 알았어. <laughs>
생겼다.
채.
아이고.
<laughs> 쏨뱅. 아, 근데 좀 가볍네, 이번에는. 아, 챔질은, 입질은 컸는데. <laughs> 아하, 쏨.
어? 이거 한 대 맞어요.
잠깐만. 썸.
근데요, 지금 진짜.
어? 썸.
어, 조끼 안 입고 있는데.
아, 조용히 해라. <laughs> 말을, 말을 하지 마라.
어, 쏨뱅이. 쏨뱅이다.
썸뱅이야?
말이 아니에요. 쏨뱅이, 쏨뱅이. 힘을 너무 안 쓰는데. 어, 목걸이다.
북발이죠. 오! 떨쳐 될까?
아?
들어피라, 들어피라. 들어봉, 들어봉. 오케이, 한번 보여주고. 오, 크다. 아, 들어보자. 어.
사이즈 얼마 되나?
삼십 중반.
여.
굿.
목걸이 노린다, 무슨. 쏨뱅이.
자, 보고, 뭔지 보고.
그거 아닌가?
작, 작북.
작.
아, 썸.
작아졌어. 오.
뭐지?
어, 작은데? 쏨뱅인가 봐.
어, 처음엔 세게, 세게 치는만.
쏨뱅이는 아니다. 쏨뱅이는 아니야. 오.
뭔데? 오, 북발이다. 오, 북발이다.
오, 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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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지.
뜰채, 뜰채. 아, 내가 있구나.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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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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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이샤.
연락.
우와. 자, 들어봐라. 어, 잠깐만, 잠깐만.
어이, 이거 하고 있는 사이.
뜰채, 뜰채. 아, 내 폰, 씨, 짱나네. 저쪽, 저쪽, 저쪽에 있어요. 저쪽에 있어요. 네. 저쪽에 있어요. 저쪽에 있어요.
어?
아, 쏨뱅이네.
이거 아니었어.
에이.
이거 아니었어.
에이.
빼입질이었어, 빼입질.
쏨뱅이네.
너무 작은데. 너무 짝섬인데요.
왔죠? 아, 빠졌다.
아,
아.
쏨선생 good. 어, 쏨선생. 쏨선생. 오, 왔죠?
머리가 아닌 것 같아.
내가 무거운데?
야,
아, 너무 쉽게 올라오는데 좀 더 틀어야 되는데.
미니 북발.
쏨이죠. 아, 아, 쏨. 어.
딱 보니까 지금 속도 있다. 뭘?
쏨, 쏨. 쏨 선생.
하자마자 들어와야 되는데 걸렸어. 너무 어, 북발이다.
아, 쏨이다. 아, 큰 쏨, 큰 쏨. 큰 쏨.
헐, 앞으로 다 잡아가네.
<laughs> 큰 쏨.
역시 선맹이는 지렁이야.
<laughs> 맞아요.